늑대 옆에서 깨어난 고대 바이러스 Pacmanvirus lupus의 귀환. 27,000년 만에 눈 뜬 점 먹는 바이러스. 단순한 유물이 아니다. 시베리아의 얼어붙은 대지 속 과학자들이 무언가 소름 끼치는 걸 발견합니다. 그것은 바로 Pacmanvirus lupus. 이름부터 강렬하죠? 고대의 점 먹는 괴물 같은 이 바이러스는 무려 27,000년 전에 활동하다가 늑대 사체 근처에서 발견되었습니다. Pacmanvirus는 아메바를 숙주로 삼는 거대 바이러스 Giant virus 계열입니다. 현재까지는 인간에게 해를 주지는 않지만 이번에 발견된 lupus 변이체는 이전과 유전자가 크게 다르다는 점에서 주목받고 있어요. 일부 과학자들은 단순한 자연 변화 이상이라며 유전자 조작 가능성까지 언급하고 있죠. 이 바이러스의 존재는 단지 고대 유물로 끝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영구동토가 녹으며 수만 년간 잠자던 병원체들이 하나둘씩 깨어나고 있는 현실. Pacmanvirus lupus는 그 시작일 뿐 더 강력하고 위험한 바이러스들이 대기 중일 수 있죠. 이제는 단순한 호기심이 아닌 진지한 대비의 시간입니다. 오늘의 메시지. Pacmanvirus lupus는 과거의 괴물이자 미래의 경고다. 감사합니다.